자, 이 모든 네 과정을 거치고 나면
하나의 탄환이 완성되었습니다 하고 지난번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 영상이 반응이 정말 뜨거웠습니다. 한국, 미국, 호주 그리고 베트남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영상을 봐주셨어요. 감사합니다. 하지만 총알을 만들었다고 끝이 아니죠. 이제 직접 테스트를 해봐야 합니다. 제대로 발사가 되는지, 총이 매끄럽게 사이클이 돌아가는지를 확인해 봐야겠죠. 자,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함께할 분은 하늘을 날아다니는 직업을 가지신 gun club 아저씨예요. 보통 카우보이 스타일의 총을 좋아하시는데 1911을 보자마자 눈빛이 반짝하시더라고요. 방아쇠를 당기시고는 슬쩍 미소까지.
There we go.
기분이 상당히 좋아 보이십니다. 2시간 동안 약 120발을 쏘고 나온 탄피들, 그냥 두면 안 되겠죠? 탄피는 어떻게 깨끗하게 세척할까요? 보통 옥수수 가루로 돌리는 방법이 있고 산성을 띠는 물에 담그는 방법 등 다양한 방식이 있는데 다음 영상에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